아, 아, 꿈에서 깼어. 아. 자, 일기예보. 내일의 날씨는 매우 맑고 화창한 날씨. 이런 날씨죠. 어우, 깜짝이야. 아, 안녕하세요. 어, 어, 아니요. 좋은 아침이구나. 너 요새 바위를 깨부수며 광석을 찾아다니는 것 같구나. 잘하고 있어. 약간 좋은 광석들을 얻게 된다면 용광로가 필요할 게다. 여기 남는 제작법 몇 개가 있으니 이걸 가져가렴. 짜잔! 이렇게 해서 어, 용광로 제작법을 얻게 되었습니다. 용광로로 쇠덩이를 만들 수 있을 게야. 그것들은 도구를 강화하거나 건축에 사용하거나 다른 물건을 만들 때 사용할 수 있단다. 어, 구리덩이를 만들게 되면 도구를 강화해보는 게 어떠냐? 할 일을 더 쉽게 만들어줄 거야. 음, 그럼 수고해. 난 집에 가마. 몸 조심하렴. Adiós. 자, 새로운 오케이, 일지. 용광로를 건설하세요. 일단 용광로를 건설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용광로가 여기 있죠. 구리광석 스무 개랑 돌 스물다섯 개. 이것은 이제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 돌이랑 구리광석을 모아놨기 때문에 열다섯 개밖에 안 되네요. 그렇다면 들어가야겠네. 어쩔 수 없구만. <clears throat> 귀하께서 오래된 광산을 탐험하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당신에게 모험가의 영혼이 느껴지는 것 같군요. 만약 슬라임 열 마리 퇴치하실 수 있다면 우리 모험가 길드에 입단할 기회를 드리도록 하지요. 아참, 도를 아십니까? 아니 걱정 마시고요. 라는 쪽지가 왔네요. 자, 일단은 요 설탕 당근 열심히 뽑아봅시다. 뻑뻑 뻑 뻑 뻑 뻑 뻑. 그렇지. 쭉, 쭉, 쭉. 와, 수확 대박이다. 야, 이거 팔면 엄청나겠는데? 열심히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 뽑아주고, 일단 씨앗이 지금 요거랑 그 다음에 여기 봄씨앗 있죠? 이거 심으면은 또 뭔가 나올 겁니다. 감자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감자도 넣어줘야 되고 그 다음 또 뭘 넣어줘야 되더라? 좋아, 마구마구 심어보죠. 컬리플라워는 뭐 충분하고 한 이 정도 이렇게 해서 뿌려보도록 하지요. 야, 물 이상한 데도 버리지 말고. 쪼르르 쪼르르 쪼르르. 음, 아주 평화로운 나날이야. 자, 오늘 평화로운 나날을 즐기고 여러분께서도 오늘 꿀잠 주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방송을 켜놓고 누우시면 아주 꿀잠을 잘 수가 있겠죠. 조금 이따가 할 걸 그랬나? 너무 빨리 게임을 시작했나? <laughs> 이게 가끔씩 하고 나서 후회하는 게 있다니까요. 이게 딱 시간 타이밍에 맞지 않는 게임을 진행하다 보니까 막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 아, 조금 이따가 할걸. <clears throat> 하지만 이미 시작해버린 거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죠. 최대한 지금 시간대에는 이제 잠을 주무시면 안 되니까 내가 최대한 떠들면서 할 거야. 아주 재밌게 신나게 즐기면서. 자, 일단은 요거 설탕 당근 다 넣어줄게요. 계속 돈도 팔고. 좋아, 나머지는 준비가 다 됐고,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입단. 그렇죠. 자, 오늘은 광산에 가보도록 합시다. 내시기 안녕. 샤이님 어서오세요. 저 밭 한가운데는 허수아비인가요? 네, 허수아비예요. 이 친구는 허수아비죠. 아직 까마귀를 보지 못했다. 지, 지금 자면 되는 건가요? 아, 안 돼요. 지금 아직 주무시면 안 되고, 네, 이따 잘할 때 주무세요. 음. 자, 광산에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오 층으로 출발. 음흠. 일단 오케이, 바로 내려가는 곳. 나이스. 일단은 저희가 사십 층까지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잘 얻어줘야 됩니다. 내려가는 길을 잘 찾아야 돼요. 일단은 이렇게. 오케이, 광석 많이 얻어줍니다. 자, 상자에선 그렇죠, 나무 얻어주고요. Oh yes, 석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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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내려가는 길. 일단은 여기 광석이 있기 때문에 광석을 먹고 그 다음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저거? 뭐야 이건? 아, 아, 슬라임 너무 강해. 아, 잡았다. 자, 녹조류. 이 녹조류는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바로 먹어줍시다. 냠냠. 그렇지. 우치. 그렇지. 광석은 최대한 많이 챙겨주자고요. 그래서 구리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그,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되지? 용광로 건설에서 업그레이드 할 때 쓸 재료 같은 것도 모아야 되거든요. 진짜 할 게 너무 많아요. 아니 이건 뭐지? 저, 아, 자수정! 나이스! 새로운 보석이네요. 그 다음에 이 벌레 녀석을 잡읍시다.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아닌가? 육즙 덩어리. 어허. 괜찮아요. 주인공은 남자고 엔피씨 다 여자예요. <laughs> 힘내요. 아, 아, 힘이 빠진다. 자, 돌 먹어주고. 내려가는 길이 어느 걸까? 그렇지. 우치. 돌도 지금 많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 뭐지? 나무가 특히 많이 필요한데, 아, 나무 저거 언제 다 캐고 있냐? 정동석 나와주고요.
그렇지, 그렇지. 음, 치아! <laughs> 매우 강력하구나. 야, 칼보다 훨씬 낫다. 찻, 찻. 아, 체력이 안 될 것 같은데. 아, 빨리 내려가는 길. 내려가는 길을 좀 달라고요. 아니, 길이 어디야? 아, 되게 안 나오네, 이거. 아, 돌이 너무 많아. 이러면 체력 다 달 텐데. 와, 칠 층에서 팔 층 내려가기 이렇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아, 아, 여기 있었어. 와, 체력도 별로 없는데 큰일 났다. 저 구리광석. 어떤 때는 몬스터를 잡아야 되고, 어떤 때는 돌을 캐줘야 되고 하니까 좀 복잡한 게 없지 않아 있어요. 오케이, 좋아. 구리광석과 석영 저거 먹어줍시다. 아, 지치기 시작했어. 아, 제발! 야, 죽어라 이놈아! 이게 가다가 컨트롤이 힘듭니다. 생각보다 어려워요. 아, 체력 얼마 없는데? 큰일났다. 자, 이번에 어쩔 수 없이 팔 층에서 돌아가도록 하죠. 아, 이게 진짜 안 좋은데, 왜냐면은 이게 오 층까지마다 저장이 돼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십 층을 내려가지를 못하면은 세이브가 안 돼요. 그렇다면 이제 오 층부터 다시 내려가야 된다라는 그런 게 있습니다. 이 게임은 어쩔 수 없이 노가다 게임이에요. <laughs> 그냥 농사일을 하는데 이게 편한 게 어디 있습니까? 이 노가다를 어, 엄청나게 해야 되죠. 체력을 좀 아껴주고, 광물 같은 거. 일단 구리 재료는 다 모은 것 같아요. 지금 구리가, 아, 나 슬라임 좀 더 잡아야 되는데. 뭐 정동석 구한 걸로 뭐 이득을 취합시다. 자, 그러면은 이거 정리 좀 하고 광산에 가는 상자도 따로 만들어야겠다. 일단은 어, 여기다가 다 몰아 넣읍시다. 자, 구리광석, 벌레고기, 나무, 아, 나무는 빼고, 석탄도 빼고, 어, 이거 나무니까 이거 빼고, 됐어. 저, 저, 저. 아, 맞아. 그러고 보니까 원래 펫이 나와야 되거든요. 강아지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온다? 나 왜 멍멍이 안 주지? 고양이는 바로 주던데 강아지는 다른 이벤트인가봐요. 일단 내일 날씨는 맑고 아름다운 날. 자, 그러면 지금 뭐 대충 다 했고, 자, 이만 잡시다. 코제짜. 야, 이거 뭔가 한글 패치 이상해진 것 같은데? 저 뭐 어찌됐건 진행에는 전혀 문제 없으니까 제가 이거 다음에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삼백 원 벌어주고요.
강아지 주는 거 맞아요? 어, 강아지는 사실 잘, 어! 준다! 자, 이거 보십시오. 강아지 맞죠? 반갑구나, 플루. 혹시 이 강아지 본 적 있니? 어, 귀여워. 아, 웃는 거 봐. 네 농장 입구에 앉아있더구나. 내가 보기엔 길을 잃은 강아지 같아 보이긴 한데 참 안 됐지. 이 아이가 여길 참 좋아하는 것 같은데 혹시 강아지를 기를 생각은 없겠니? 자, 이 개 입양하도록 하죠. 자, 이름은 P A R A N, 파란, 파란이. 좋아, 파란. 앞으로 말 잘 들어야 한다. 알겠지? 멍! 자, 이렇게 저희는 파란이를 입양했습니다. 안녕, 파란아. 아, 그래. 아유, 착하다. <clears throat> 자, 편지 왔네요. 로빈이야, 네 농장 주변에 석재가 많은 것 같은데 남는 자재가 있으면 내가 우, 우물을 만들어줄 수도 있어. 한번 고려해봐. 우물은 농장 어디든지 만들 수 있고 물뿌리개에 물을 손쉽게 채울 수도 있을 거야. 하기로 결정하면 칠십오 개의 돌이랑 천 그램을 가져다줘. 자, 이거 칠십오 개 돌이랑 천 그램 가져가서 로빈한테 우물을 만들어 달라고 하죠. 자, 오늘은 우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돌도 충분히 하고 지금 돈도 충분히 됐어요. 자, 이제 딱 아홉 시 정도가 딱 됐죠. 자, 그러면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뭐가 필요해? 농장 건물을 짓는다. 닭장 말고요. 우물. 그렇지. 오, 외양간. 닭장. 아, 닭장도 해야 되는데 닭장은 돈이 많이 필요해서 일단은 우물. 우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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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소를 선택하세요. 어, 우물은 여기다 해주는 게 좋겠죠. 농장이 여기 있는데, 음, 넓히면 한 이 정도 더 넓힐 수 있나? 여기까지 딱 넓힐 수 있으니까 아홉 칸, 아홉 칸 정도만 딱 보면 되겠지? 나중에 좀 더 넓혀야 되나? 그럼 이쪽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좀 많이 고민이 되네요. 물 채우고 가벼운 동선이라 한다면 뭐 사실상 여기다 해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여기다 해주면은 여기다 이제 문을 만들고 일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아니야. 아, 이거 한 번 지으면 못 바꾸잖아. <clears throat> 음, 이쪽은 그러면 상자 쪽으로 만들고 우물을 그래, 우물을 여기다가 딱 만들어서 갑시다. 여기다 딱 만들고 농장 여기도 해서 제가 이렇게 쭉 넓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해결이 되겠죠? 딱 가운데니까. 그러면은 여기다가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올라오는 거 봐라. 좋았어. 네 우물 개축 작업은 내일 아침 눈 뜨자마자 시작할게. 뭐야, 바로 시작하는 거 아니었어요? 야이 아줌마야, 바로 시작하란 말이야. 자, 일단은 요 풀무더기랑 자, 돌 남은 거는 가져가고요. 음, 이런 것도 제작이 되는구나. 아, 이거 한번 주문을 하게 되면, 아, 한번 주문하게 되면 이게 없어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우물, 어, 의뢰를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다시 채광을 하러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다시 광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열 마리, 아, 네 마리, 네 마리 더 잡고, 그리고 십 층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옮길 수도 있어요? 오케이. 아, 그럼 바로 옮겨줘야지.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채팅 위치를 좀 옮겨줄까? 오케이, 여기서 내려갑시다. 짠! 자, 보상이 나왔는데, 어허, 잠깐만요. 근데 가져갈 수 있나? 가죽장화. 나 가죽장화 있지 않나? 음, 아, 이거 취소 못하나? 아, 버려야 돼. 나 가죽, 가죽장화가 없네. 그럼 일단은, 어, 이렇게 해서 버리고, 요거를 신고, 오케이. 어? 오, 나 상자 방금 들은 것 같은데? 뭐야? 자, 내려갑시다. 최대한 내려가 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부터 진짜 조심해줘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 진짜 날아다니는 벌레 같은 게 나오는데 그 녀석들이 진짜 위험한 애들이에요. 오, 오, 석영, 석영. 그렇지. 이거 먹어주고. 이상한 벌레 같은 애들 있어. 뭔가 위 하는 소리 나면은 모기 같은 소리 있죠. 그거 남, 이거 봐, 이거 봐, 봐, 봐. 야! 흠! 자! 그렇지! 저 녀석들 아주 위험합니다. 진짜 시도 때도 없이 달려들어요. 완전 모기라니까 저거. 일단 내려가는 길을 최대한 빠르게 찾아야 되는데, 아, 나와줬죠? 정동석. 이거 먹어줍니다. 오오오오오오. 어! 야, 별 달린 슬라임 뭐냐? 오케이. 첫! 첫! 그렇지. 잡아주고. 오, 잠깐만. 뭐 아이템 나왔어. 반지 같은 거 나왔는데요? 잠깐만. 그러면은 석탄 버리고. 오케이, 반지. 아이템 수집 범위를 늘려준다. 이건 꼭 껴야지. 와, 이런 게 나와주네?
저 별 달린 슬라임을 잡으니까 아이템이 나오네요. 내가 장착할 수 있는. 야, 그러면은 지하 광산 같은 건 꼭 나와야 돼, 돼 들어와야 줘야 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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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세요. 소리 극혐이다. 그죠? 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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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아, 나 정말. 이제 슬슬 물고기 잡아야죠. 물고기 잡아야 되나요? 일단 요거까지만 하고 어차피 올라가니까 에너지도 별로 없네. 오케이, 석영 먹어주고 일단 내려가는 길을 찾아보고 없으면 구리광석만 가지고 다시 올라갑시다. 어차피 모험가 길드라든가 좀 가져야 되거든요. 일단은 가야 할 곳이 좀 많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을로 와서 그렇지! 빵 나와줍니다! 여러분 이겁니다. 어? 이게 헛된 짓이 아니에요. 자, 이거 봐. 어? 이게 얼마나 맛있게 생긴 빵입니까? 이 에너지 채워주는 거 보세요. 오십칠 기력 채워주고 체력을 이십이나 채워주는 아이템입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 아이템입니까? 반드시 여러분께서도 이런 거 어, 얻어주시려면 쓰레기통을 뒤지셔야 돼요. <laughs> 이게 거지라고 판단할 게 아닙니다. 안녕? 너 왜 이러고 있니? 안녕. 혹시 내가 예민하게 굴어도 이해해줘. 어제 밤을 샜거든. 뭔데? 아, 아니야. 너 빵 먹을래? 아니야. 음. 방... 뭐야? 방금 뭐 뛰어갔는데? 자, 해안가 가봅시다. 하, 바닷소리 들어보세요. 야, 가다가 지렁이 같은 거 보면 괭이로 하면은 챙이랑 잡템 나와요. 지렁이 같은 거? 지렁이 같은 게 있나요? 오케이, 조개. 나이스 굴. 아, 홍합. 아, 지렁이 같은 거. 이거를, 아, 나 괭이를 안 가져왔네? 아, 이거 하면은 책이랑 아이템이 나온다 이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일단 괭이 한번 가지고 오자. 괭이를 꼭 들고, 뭐야? 이거 봐요, 봐. 이 아저씨도 쓰레기통 뒤지잖아요. 이 쓰레기통이 진짜 어, 보물상자라니까? 어머나 세상에. 음, 이 그놈의 너구리들이 돌아온 모양이로군. 더러운 말썽꾸러기 같으냐고.
아, 마침 왔군 젊은이. 늙은이 하나 부탁 하나만 들어주겠나? 옆집으로 가서 저놈의 너구리들을 좀 쫓아줄 수 있겠나? 요즘 들어 온갖 난장판을 쳐놓는단 말이지. 음, 고맙군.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도록 확실히 겁을 주게. 아, 네, 알겠습니다. 이놈의 너구리! 내가 몽둥이로 후려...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아, 방금 그건 나였네. 미안하네. 아, 아저씨 왜 이러고 계세요? 이 쓰레기통들에서는 갓 만들어진 뜨뜻한 음식들이 많이 찾을 수 있거든. 내가 먹지 않아도 어차피 버려지고 말지. 어, 보세요. 어? 빵 같은 거 내가 와, 아까 얻어주지 않았습니까? 내가 하는 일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나? 일 번. 그래, 역겨운 짓이야. 이 번. 아, 아니요. 맛있는 음식들이 그냥 버려지는 건 아까운 일이죠. 삼 번. 이건 불법이라고요. 그들의 사유재산이란 말이야. 사 번. 아니요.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붙어 사는 거머리 같은 짓은 그만두고 일자리를 구하시죠. 에? 일자리 정도는 구하셔야, 어? 아니면 나처럼 이렇게 농부라도 하시든지. 에? 하지만 아까운 일이죠. 아, 고맙네, 블루. 자네라면 이해해 줄 수 알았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니고 말이지. 그만 돌아가게. 앞으로는 조지의 쓰레기통을 뒤지지 않겠다고 약속하지. 그에게 너구리들을 완전히 쫓아버렸다고 말하게. 에이, 오늘 한탕하긴 글렀구만. 아주 좋은 쓰레기통이었는데 말이야. 자, 그러면 이번엔 술집에서 버린 음식들을 찾아. 어이구, 깜짝이야. <clears throat> 어, 잠깐. <laughs> 전부 봤습니다, 라이너스 씨. 먹을 게 필요하면 그냥 제게 부탁하세요. 저는 벨리칸 마을에 그 누구도 굶주리게 두고 싶지 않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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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맙네. 여기 주키니 튀김 한 바구니를 가져왔어요. 제가 만든 양념 마리나라 소스에 찍어 먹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받아요. 하, 훈훈합니다. 아, 훈훈하죠. 자, 그런 하루가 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스토리가 있었죠. 훈훈하다. 자, 라이너스 씨가 미처 뒤지지 못한 아이템들 제가 직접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없네요. 자, 이러면 집에 돌아갑시다.
야, 오늘 빈센트 생일이었어. 아이고야, 어떡하냐. 빈센트 있나? 빈센트, 얘야, 너 혹시 깨어있니? 아저씨가 안돼. 자, 잡시다. 스타드롭이란 에너지를 늘려주는 건데 얻는 방법 필요할 때 알려줄게요. 네, 알겠습니다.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드릴게요. 자, 이렇게 봄 십일 일째가 됩니다. 야, 이거 삼십 일까지 언제 다 하지? <laughs> 거의 한 일 년 정도 해야 되겠는데? 일단 내일 날씨가 어떤지 볼까? 아, 내일도 맑네요. 좋아요. 맑고 아름다워. 어! 드디어 로빈이 작업을 시작하고 있죠? 조금만 기다리렴. 아직 남은 일이 많아. 오케이, 화이팅입니다. 잃어버린 물건을 찾습니다. 내 도끼를, 내 도끼를 잃어버렸어. 혹시 만약 찾게 된다면 최대한 빨리 가져다줘. 도끼가 없어서 정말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야. 찾는 분께는 보상금 이백오십 그램을 드립니다. 로빈, 이런 거 승낙해줘야죠. 뭐 돌아다니다 보면은 뭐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일단은 홍합 넣어주고 쓰레기는 어 여기다가 밑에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 보관하고 조개도, 조개 하나 정도는 그래 건네주자. 일단 여기다 넣고 괭이를 들고 다닙시다. 이게 꼭 필요하네. 자, 그러면 조-, 조개를 넣어두고 물 뿌리게. 위에도 물 주세요. 아, 맞다. 아, 나 이거 물 안 줬네. 맞아, 이거 번들인가 퀘스트 용도로 막 있었는데. 어! 안녕 파라나. 그래, 아이 착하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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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어, 달려드는 거 봐라. 무섭게 달려드네. 저, 저. 자, 로빈과 함께 <clears throat> 로빈 아줌마 잘 보세요. 농사는 이렇게 짓는 겁니다. 저, 저. 목수라고 해서 이런 것을 간과하시면 안 돼요. 언제 농사를 지을지 모르기 때문에 한 번씩 봐두시기 바랍니다. 저, 저, 후라차. 자, 물 뿌리는 것도 그냥 주면 안 돼요. 발꿈치, 뒤꿈치를 들고 딱 이렇게 위에서 아래에다 뿌리듯이, 자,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런 식으로 뿌려줍니다. 아주 쉽게 뿌려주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뒤꿈치를 들어주면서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 자세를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물 담아주고, 자, 이제 나무를 좀 캘게요. 지금 나무가 엄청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이거 베어주고 나무도 베자. 와, 나무를 진짜 많이 캤었어야 되는데 어차피 주변 정리도 할 겸 깔끔하게 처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오케이. 야, 많아. 스웩 얻어줍니다. 스웩. 넘어가요! 와후! 짜짜짜라짜라짜짜차. 오케이, 이거 다 베어주고 한 이 정도 베면 되겠지? 아, 낫이 있어야 이게 벨 수 있구나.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일단 여기서 나무까지만 뚜까뚜까 때려줍니다. 이것도 치워버려. 아, 잠깐만, 절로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안 돼! 아유, 저 아까운 것들. 이게 은근히 리얼리티가 있어가지고 요 물에 떨어지면 아이템 못 주워요. 막 이런 것도 표현해놨어. 이 정도 됐고, 일단 나무랑 수액, 풀무더기, 돌, 석탄, 어, 도토리는 심어야지. 자, 도토리도 여기다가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나무가 딱 자라면은 아주 멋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목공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석탄이랑 구리 괴 정도는 이동하기 전에 한 번씩 해줍시다. 다섯 개 구리를 넣읍시다. 자, 출발! 이거를 괭이로 파면 된다 그랬죠? 괭이로? 어, 진흙이 나와주네요. 책이란 이런 아이템이 나온다고? 이런데도? 아, 이런 데는 아니구나. 그냥 무조건 지렁이 있는 데에서 처리를 해야 되겠네. 자, 퀘스트. 로빈의 잃어버린 도끼가 어디에 있을지 한번 나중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빈센트의 생일은 지나버렸고, 헤일리는 꼭 기억을 합시다. 이제 곧 있으면 달걀 축제네 또. 도토리는 물 안 줘요? 도토리는 물 안 줘도 상관없어요. 알아서 잘 자라던데요. 우리가 그 농사를 짓는 것들만 물을 주면 되고요. 나머지는 그냥 자동적으로 자라니까 괜찮습니다. 아, 신문지가 나오네. 안녕 헤일리. 너 곧 생일이라며? 왜? 뭐 필요해? 어, 어, 아니야. <laughs> 아, 안녕하세요. 이 작은 마을에 도서관이 있다는 건 큰 행운이에요. 같은 말이 거의 반복되는 것 같네.